오늘 게임 바로 젤다의 전설 왕국의 눈물 가보도록 하죠. 뚝배기 컷! 동굴이 생겼어. 컷. 짐승고기. 여기 앞에 뭐가 있는데 약간 불안하거든요? 한번 봅시다. 그러니까 동굴에 있는데, 오, 씨 깜짝! 나이스. 잘 먹었다. 오, 누구냐? 야, 해봐. 야, 박대 일로와. 씨. 컷. 뿔 획득했습니다. 어? 어? 에헤, 에헤. 이건 뭐지? 여행자의 활. 오, 활 세네요. 여행자의 활. 이게 더 좋다. 와, 날 죽이려고 작정을 했구만. 하지만 그냥 활 맞고 한 번에 떨어졌죠? 오, 또 뭐가 있다. 헤드샷. 이것도 먹어주고 다 먹어줍시다. 이 정도면 동굴도 하나 완료한 것 같은데? 됐어. 오! 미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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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끌. 미끌미끌합니다. 헛! 뭐야? 안 먹었죠. 먹어야지. 자, 상자도 한번 까줍시다. 여행자의 검. 오, 데미지가 그냥 오네요. 아니, 바꿔. 나무봉 얘하고 바꿉시다. 얘가 더 세다. 와, 뭐야. 이길 수 있겠지? 이 자식이. 컷. 모기 공격을 재빠르게 사용할 수 있다. 병사의 검.
이거 좀, 쓸만한 게 딱히 없다. 바위에 막, 이거 버려, 이거 버려. 쓰레기야. 안 돼? 이건 될 텐데. 이렇게 먹어주고. 아, 계속 이렇게 먹으면 안 되는데. 빨리 가봅시다. 녹슨 창. 내구성도 낮으니까 안 사용할 거고. 저기 마을에 있긴 있거든? 마을 가봅시다. 이거 사용 가능한가? 안 되네. 뭐야 저거. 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잘못된 것 같은데? 오? 리버레코! 잘못했다. 살았네. 핫! 리버레코! 사용해! 됐다. 리버레코. 돌아가거라. 시간이요! 돌아가, 안 돼. 돌아가. 돌아가. 언제까지 이럴 거야? 헤드샷의 개념이 없네. 여기는. 다시. 실수. 안 되죠? 돌아가. 되돌아. 가라고. 헛!
해서 얘는 돌멩이를 그냥 이렇게 해버리니까 나도 그냥 해버리고 패링까지 해버리고 이렇게 됐다. 야, 너네 보스 죽었다. 와봐. 오, 야, 잠깐만. 오, 잠깐만, 이거 위험한데? 약간 좀 위험하다. 괜찮겠지? 어서 고치 가자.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됐다. 우와. 왜 이렇게 힘들지? 뭐 별로 안 한 것 같은데? 아이, 나가! 방패. 된 것 같고. 가자, 이제. 많이 싸웠다. 분명히 아까 여기서 사람이 아니구나. 얘지, 그치. 얘를 잡았는데 보스 보코블린. 그래서 피통이 그렇게 많았군요. 와, 이거 뭐야. 여행자 양성검. 와, 이거 가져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너무 많이 드네. 쓸게. 아, 이거다. 이거 씁시다. 아, 3월의 움직임만 할 수 있나 본데? 까비. 고기 먹어주고. 마을이다. 링크님, 알아본다. 저렇게 돼버려서 걱정하고 있었다.
정면에 있는 건물에 계신다고? 오케이. 가보자 이제. 와, 드디어 돌아왔네. 횃불. 그럼 횃불에다가 불 같은 거 낼 수 있는 거 넣으면은 어떻게 되나? 안녕하세요.
오.
어? 눈치챘다. 대대장 글라레스? 토벌대?
아.
아, 복귀 일단 말해야겠지? 그래야 뭘 살 수 있을 것 같아. 빨리 가봅시다. 핫! 안녕하세요. 어딜 갔었던 겐가? 로베리. 프라의 기분이 안 좋다고? 2층이 여기 있다. 빨리 올라갑시다. 안녕하세요? 검사님이 돌아왔습니다. 뭐야, 말하자마자 바로 오네?
あんた、今までどこに？幽霊じゃないわよね。
유령이라고 하는 건 좀? 겨우 죽다 살아왔는데.
ん？何その腕。何があったか教えてくれるわよね。
프로아, 이게 달라졌네요. 저번에는 거의 유치원생? 초등학생이었는데.
ゼルダ様とあんたはハイラル城の調査に行ったの よね。
이제 기억을 되돌리고 있어요.
そしてその地下深くでミイラを見つけた。それは目の前で目覚めて、ゼルダ様は地の底に消えちゃった。城が浮いたり遺跡がたくさん降ってきて大騒ぎだったのはその時だね。
그때였구나.
そしてあんたは浮島に、ミイラについてた右手が守ってくれたってことか。それから変なやつにプルアパッドを渡されて、
프라페드.
その右手はラウルって人のものだった。
근데 젤다가
マスターソードは消え、
뭐지?
ゼルダ様の声を聞いてここにたどり着いたと。
과거의 젤다인가?
애매하네요.
え？
설마 너
え？
내려왔지 당연히. 하이랄 왕국 초대 국왕의 이름.
うーん。
그 미라가 천재지변과 <laughs> 관련되어 있고
うん。
저렇게 된 거 관계가 있지, 당연히 있지.
ああ。
저를 찾아주세요 라고 했단 말이지. 이렇게 살아있으니까
うん。
가라고? <laughs> 탐색대와 합류하라고 하는데 코스타라고 하는 사람이니까 빨리 찾으면 되겠죠?
ええ。
앞뒤가를 사랑하니 부탁한다. 오, 뭐야, 이렇게 나와있네. 실제는 100세를 훌쩍 넘었다고 이렇게 나와있다. 와, 드디어 하이랄 대지 왔다. 와타타타타타타타. 문을 열어봅시다. 여기도 또 일기가 있네. 차, 안녕하세요. 신기하죠? 프라베트 가지고 있는데 진화할 수 있다고? 하테노 마을의 연구소 돌아가 연구를 재개한다? 같이 따라오라고? 오케이 오케이. 뭐 많이 있다. 쓱, 아, 들켰다. 들어갈 수가, 아, 여기로 가면 바로 가는 거네. 그럼 제가 아까 눈 뜨게 왔던 게 있는데 이런 거 말고 여기 주변에 상점 같은 게 있더라고요. 이거 130루피 79도. 와, 비싼데?
へい。
고향에서 만물상을 했으니 팔고 싶어.
おう。
일단 팔아볼게. 요리도 이제 팔 수가 있고. 근데 왜 강석을 못 파냐? 잠깐만. 어? 어? 야, 왜 강석이 안 팔려? 잠깐만.
おう。ああ。
잠깐만, 잠깐만. 광물이 있잖아, 이거. 야, 이거 할 줄 알고, 엄청나게 벌었는데 이거 안 팔아?
ああ。
팔고 싶어.
おう。
아, 됐다. 아이씨, 버그냈네. 깜짝 놀랐어. 또. 예, 예.
おう。
다른 거, 이거.
ああ。
일단은,
おう。
지금 얘가 1에서 3이고, 얘 보자. 쟨 1, 응? 머리 하나 사봅시다.
ああ。
7루피.
おう。
아예 총합 합쳐서 6이라는 거지? 그러면은 최대 3까지 늘어날 수 있고, 얘는
ああ。
블랙색
おお。ああ。おう。
팔 수 있는 게 또 뭐가 있을까? 2루피 말고 이런 거 한 3개? 3개만 팔아도 될 것 같은데?
ああ。おお。
괜찮아, 괜찮아.
ああ。
아, 122야? 잠깐만.
ああ。
다 팔아도 약간 부족할 것 같은데?
おう。
한번 봅시다. 모두
おお。
40루피.
ああ。
더 팔아, 더 팔아.
ああ。
10루피가 지금 부족한데, 부싯돌 말고, 아니, 저건 뽑기 하는 데 써야 되니까. 아, 58 있었지. 맞다. 아, 나 58을 다 팝시다.
おお。
됐다, 됐다.
ああ。おお。
하일리아의 바지까지.
ああ。
3.
おお。
모두 장착 완료. 하일리아의 패션 완성. 자, 가봅시다. 얜 글라레스고, 누구세요?
はあ。
아마니.
아,
성에서 수색을 한다고?
오,
토볼대가
아, 아,
수색을 하고 있다고?
아, 오,
싸움을 가르쳐달라고? 오케이, 오케이.
아,
빨리 가봅시다, 이제. 하일리아 세트로 다 맞췄겠다? 어? 얘인가?
오,
스콜피스.
아,
피난소를 여겠다고? 오, 뭐야? 그냥 평범한 마을인 줄 알았는데 피난소가 있어?
요,
와, 뭐야? 이게 바로 하이랄 테크놀로지? 예상도 못했는데?
아,
아, 피난소 이제는 거주할 수 있다고? 내려갑시다. 손 넣어버려. 오, 안녕하세요?
어,
신입. 아, 과일버섯 무침.
아,
사과가 다 떨어졌다.
어,
받으세요. 사과 있어.
어,
오케이. 오, 나한테 만들어준다.
만들었나? 오, 고마워. 이렇게 만들어 볼게. 오. 뭘 버리지? 버릴 게 딱히 없네. 얘랑 얘 버려도 될 것 같은데, 가시창? 얘는 합치면 되잖아. 여행자의 검 말고 창도 필요하겠다. 아, 까비. 주위를 한번 둘려봅시다. 퀘스트나 할게. 아, 여기 석상이 있고 여기선 잠을 잘 수가. 저도 잠 잡시다. 아침까지 잠을 자고 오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젤다의 전설 해봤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바이바이.